안녕하세요, 로쟌입니다. 오늘은 홍대 메이드바이랑 무유무유에 다녀왔고 포베상점 작가님이랑 지니요니 작가님 이벤트 물품이 도착해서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거 지니요니 작가님 이벤트 물품이에요. 이렇게 귀여운 지니요니 작가님 명함. 너무 귀엽다. 아크릴 집게 2종을 받았습니다. 그 국회 대표 선발전 댓글 이벤트에 참여를 했는데 선발이 이렇게 되어서 지니요니 작가님께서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요즘 보호 필름이 붙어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호 필름을 제거해주면 완전 깔끔한 유광의 집게예요. 양면 집게인데 한쪽만 떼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엽다. 짠! 짠! 이렇게 이거랑 똑같네. 명함이랑 똑같은 친구랑 책 읽는 이렇게 아크릴 집게 2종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포베상점 작가님. 저는 신상팩을 구매했어요. 얘는 덤인 것 같고 얘는 제가 구매한 것 같고 이렇게 신상팩, 뚝딱팩, 덤팩 이렇게 해서 세 종류를 구매했고요. 덤부터 뜯어볼게요. 일단 덤은 요 캐릭터 증명사진이랑 이건 뭐지? 이런 사각 스티커 그리고 포베상점 작가님 명함 이렇게 넣어주셨어요. 그리고 덤팩을 제가 추가로 구매를 했거든요. 증명사진이 4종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스티커 한 장이랑 명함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뚝딱팩. 뚝딱팩, 아 이거 떼지가 아니구나. 뚝딱팩은 이런 사각 모조지 스티커 한 장, 이런 완전 반짝반짝한 펄 들어가 있는 스티커 한 장, 투명인 것 같아요. 가운데 뚫려있진 않고요. 다음에 같은 재질의 이런 불꽃놀이 버블 금붕어 한 장, 그리고 스파클링 별 반짝반짝 들어가 있는 요 여름 축제 느낌의 스티커 두 장. 근데 약간 되게 조그만하거든요, 이 스티커가. 5장에 7,500원이라 살짝 비싸다고 느껴지기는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은 구매를 했습니다. 재발주를 안 하시기 때문에. 그다음 얘네는 신상팩이었던 것 같아요. 이건 뭐지? 엽서 한 장. 그리고 스티커가 총 7종이었나봐요. 이렇게 7종. 첫 번째로는 이렇게 학교 컨셉? 학교 가는 길? 이런 느낌의 스티커랑, 두 번째는 약간 밴드부 느낌. 여기 락스타라고 써있네요. 이렇게 밴드 스티커. 다음은 사이버 컨셉. 오, 이거 되게 신박하고 귀엽다. 오, 너무 귀여워요, 이거. 이거. 다음에 맥시 사이즈 4종. 얘는 요 고양이 스티커. 그리고 얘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죠? 고전 문구랑 뭐 이런 거? 고전 느낌? 오, 피스가 굉장히 많아요, 얘는. 얘는 사이즈도 맥시 사이즈거든요. 얘는 여름 느낌. 이렇게 펄도 들어가 있고 약간 초록색이 청량한 느낌이 들어서 너무 예뻐요. 다음 얘는 프레임 느낌. 이랑 아래는 숫자 스티커가 들어가 있네요. 프레임 너무 귀엽다. 얘는 스티커 사진 느낌이고 요거는 프레임이에요. 재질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투명인데 반짝반짝하게 자글자글하게 펄이 들어가 있는 재질. 그래서 이렇게까지 포베상점 작가님께 구매한 제품들 같이 살펴봤어요. 그 다음은 홍대 무유무유에서 구매한 것들.
이거는 후카후카 스튜디오 작가님 떡메모지예요. 이게 실물로 보니까 유용하고 예뻐서 구매를 하게 됐어요. 이런 그라데이션 느낌이어서 잘 쓸 것 같아요. 이거 원래 분홍색, 초록색, 파랑색 이렇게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파랑 색깔은 실물로 봤는데 그렇게 예쁘진 않아서 안 샀고 초록색은 없어서 안 샀습니다. 네, 포포 작가님 뭐 있는 거 아니겠지? 언제나 반갑게 어서와 라는 스티커예요. 이렇게 유광이고요. 유태 스티커입니다. 포포 작가님 스티커는 너무 귀엽고 피스 크기도 적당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펀펀데이즈 작가님. 펀펀데이즈는 제가 서포터즈로 활동을 했었는데 이번 여름 신상이 너무 예뻤는데 마켓을 깜빡하고 놓쳐가지고 못 샀거든요. 근데 이 펭귄 빙수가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습니다. 무유무유에 입점되어 있더라고요. 스티커 재질도 너무 좋고 선명해서 스티커가 진짜 예뻐요. 코튼월드 작가님. 이런 코튼월드 작가님 스티커를 이럴 줄 알았으면 통판에 참여할걸. 이렇게 하나둘씩 사 모으고 있는데 얘는 별빛 옷가게라는 컨셉인데 이 별이 진짜 반짝반짝거리는 금박이에요. 너무 센스 있지 않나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고요. 여름날의 추억이라는 스티커인데 얘도 너무 예뻐요. 실물로 보니까 훨씬 예뻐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고 얘는 이렇게 유태 스티커입니다. 솜두 작가님 스티커예요. 여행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하양쥐 열차 카툰 스티커. 뒷면은 잘라서 엽서나 메모지로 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하얀색 유태 쓸 스티커예요. 그림체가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얘는 포포린 클라우드 작가님 건데 포포린 클라우드 작가님 스티커가 엄청 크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았어요. 얘는 보송보송 핑크. 펄도 예쁘게 들어가 있고 이런 핑크 색깔로 유태실이 나 있는 그런 제품이고 얘는 하늘하늘한 구름. 얘도 이렇게 펄이, 얘는 자글자글한 약간 홀로그램 무지개 펄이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포포린 클라우드 작가님 거는 통판에 참여하고 싶어요. 다음 통판에. 너무 예쁘네요. 그 다음엔 홍대 메이드바이에서 구매한 것들.
이거는 히히클럽 작가님 프레임 스티커인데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진짜 크죠? 거의 손바닥 3개 사이즈인데 2,500원밖에 안 해서 바로 당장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프레임 스티커. 그 다음에 키찌 상점 작가님 토이샵, 아니, 네, 소품샵, 토이샵 스티커. 키찌 상점 작가님도 뭐 다 예뻐서 뭘 살까 고민을 하다가 오랜만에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새 많이 안 사서 소품샵이나 문구점 갈 일이 많으니까 그때 써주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 난 유르 작가님, 유르는 할 수 있다. 얘가 시즌 1이었나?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제가 없었던 스티커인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있었을 수도 있어. 썼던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기억이 잘 안 나네. 그냥 귀여워서 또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오이구 작가님 제품인데 실물로 보니까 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어요, 한번. 얘는 이렇게 하얀색 유테실 스티커고 얘는 강아지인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핑루 작가님. 핑루 작가님 맥시슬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뒷대지도 이렇게 오래 쓸 수 있게 스티커를 만들어주셔서 너무 약간 한 장 가격에 두 장을 얻어가는 그런 되게 좋은 저기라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스티커도 너무 귀엽죠? 핑루 작가님 캐릭터도 항상 귀여워서. 얘는 빙수. 도 너무 예뻐요. 뒷대지는 똑같은 건가? 뒷대지는 똑같은 것 같아요. 파란 색깔 빙수. 얘는 펄이 들어가 있는 친구고요. 얘는 다른 뒷대지네요. 이렇게 반짝반짝 약간 잘 어울리죠, 굉장히. 여름에 소다 느낌이랑. 이것도 핑루 작가님 건데 너무 행운 느낌? 오, 뒷대지 얘도 스티커예요. 너무 귀엽다. 작가님 너무 유용하게 잘 만들어주셨는데요? 이 클로버 느낌 너무 예뻐서 펄도 예쁘고 유테실이거든요. 요즘 유테실 많이 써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그다음에 얘는 아링 작가님 스티커예요. 요거 종류가 되게 많았는데 다 살까 하다가 그냥 다양한 작가님 스티커를 조금씩 써보자 싶어서 하나만 사봤어요. 얘도 이런 유테 스티커고 펄도 들어가 있어요. 다른 스티커들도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런 카페 느낌.
너무 귀엽습니다. 그 다음에 덩이나라 스티커 2종 사왔는데 2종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덩이나라 작가님 통판이 있어서 이번 주에 그때서 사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자글자글한 펄이 들어가 있고 유테실이에요. 근데 피스 크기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조그맸네요. 먼슬리 같은 데 써도 좋을 것 같고 A7 이런 데 쓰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해봤어요. 너무 귀여워요. 그 다음은 빙수. 얘는 이렇게 반짝반짝 별 모양 펄이 들어가 있고요. 얘도 똑같이 유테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니네. 얘는 라이언 팬시 작가님. 이거 생분해 비닐 같은데? 소재가. 라이언 팬시 작가님은 파스텔 색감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이 병원 컨셉 스티커가 너무 예쁘길래 한번 사봤어요. 이렇게 피스도 굉장히 많아요. 유용하게. 그리고 라이언 팬시 작가님 스티커는 저렴하고 항상 너무 예쁘고 그래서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고운그림 작가님. 뭘 살까 고민을 하다가 흑돼지가 있구나. 요 꿈속의 원더랜드. 오, 되게 소재가 약간 보송보송한 느낌이에요. 오, 칼선이 되게 섬세해요. 이렇게 작은 피스들도 아주 잘 떨어집니다. 그리고 색감도 항상 너무 예쁘게 내주셔서 한번 써보려고 이렇게 구매를 해봤어요. 너무 예쁘죠? 무유무유랑 메이드바이에서 구매한 제품들 함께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스티커를 같이 볼게요. 스티커 보기 전에 제가 엽서도 샀거든요. 먼저 이거는 토실토실 스튜디오 오므라이스 엽서. 얘는 똑같이 토실토실 스튜디오 도시락 엽서. 이거는 람지 작가님의 메리크리스마스 스노우볼. 얘는 핑크 돌고래 엽서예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아마 모조핀 작가님 엽서였던 것 같아요. 이런 피크닉 컨셉 엽서고 굉장히 살짝 독특한 종이 재질이에요. 요즘 이런 색연필 질감에 빠져서 엽서도 같이 구매를 해봤어요. 이거는 소소이 작가님 모조지 스티커팩이에요. 이런 빙수, 컵, 우유, 체리. 이거는 이거 너무 유용한데? 월일 쓰는 거. 요거만 따로 팔아주셨으면 좋겠다. 파란색 빙수, 시계, 그다음 메시지 이렇게 해서 되게 유용한 도안들만 들어있어요. 이 도안들은 전부 다 이렇게 라운드형 사각 도무송으로 되어 있고 저는 모양대로 이렇게 잘라 쓰거나 할 것 같아요. 지니요니 작가님 시리즈 3종 구매했어요. 이 빵 컨셉이 너무 귀여워서 계속 사고 싶었는데 이제 할인하는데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얘가 화이트 유테실일 거예요. 살짝 유테실입니다. 이렇게 같이 써줘도 예쁠 것 같고 각자 써줘도 예쁠 것 같아서 총 3종이었거든요. 3종을 다 구매를 했어요. 뭔가 이런 짜잘짜잘한 조각이 많아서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 라고미네 작가님 스티커는 네, 이렇게 항상 유테 실 스티커예요. 하얀 색깔. 얘는 겨울 이야기, 얘는 밀키웨이 프렌즈 이렇게 두 종이에요. 요즘 이런 유테실에 빠져가지고 뒷돼지도 귀엽네요. 살짝 유광 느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살짝 번들번들거리는데 막 매끈매끈 이런 느낌은 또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귀엽죠? 되게 조그만하거든요. 피스가 보시다시피 오히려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도도 작가님 홈베이킹. 얘는 유테는 아니고 그냥 이런 실 스티커예요. 귀엽죠? 제가 옛날에 도도 작가님 서포터즈를 해본 적이 있는데 스티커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직접. 다음은 썸팩토리 작가님 라임 2종 인데 사실 제가 이걸 사이즈를 안 보고 구매했는데 이렇게 작을지 몰랐어요. 살짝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지만 뭔가 풀코할 때 유용할 것 같은데 제가 풀코를 안 해서 그래도 이렇게 칼선이 되게 잘 나있고 이렇게 광 펄도 들어가 있는데 되게 예뻐요. 그 다음 요거 세 종은 소소이 작가님 스티커 모조지팩도 샀는데 이것도 같이 구매를 했어요. 얘는 빵 어쩌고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유테실이고요. 이렇게 비 오는 날, 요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비를 하나 샀고 하나는 시리얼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알랑말랑 작가님. 알랑말랑 작가님은 제가 워낙에 좋아해서 매번 통판에 참여해서 세트를 구매하는데 요거 들어있던 세트가 조그만해서 제가 구매를 안 했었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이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프롬제이라는 처음 보는 작가님인데 스티커가 되게 생각보다 큼지막해서 마음에 드는데요. 얘는 뒤에가 붙어있나 봐요. 그러면 이렇게 얘도 이렇게 뷰테 실이고요. 이렇게 약간 케이지 느낌이라서 저는 이거 좋아해요. 접착 좀 도톰하긴 한데 접착력이 좋아서 마음에 듭니다. 너무 귀엽죠, 그림체가. 이렇게 구매를 했고 800의 작가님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크기가 커서 가격이 조금 있었던 거구나. 근데 너무 예뻐요. 더 살 걸 그랬다. 오, 너무 만족스러워요. 고양이 봉사 다녀오거나 치즈, 우리 집 치즈랑 놀았을 때 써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약간 베이킹하는 느낌? 너무 예쁘죠? 너무 캐릭터가 귀여워요. 제가 인물 캐릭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 이거 잘라서 엽서로 쓸 수 있대요. 너무 좋다. 그다음 얘네 두 개는 피클첨스라는 작가님이에요. 얘는 고무 애니멀, 얘는 씁씁한 하루. 그림체가 너무 약간 핫하는 그런 귀여운 느낌이라서 구매를 했어요. 진짜 귀엽죠? 이렇게 얘는 펄이 들어가 있고 얘는 무펄이에요. 그 다음은 코튼월드 작가님. 코튼월드 작가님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번에 통판 참여를 안 해가지고 대신 이렇게 여름 신상을 구매했습니다. 오, 뒷돼지 너무 예뻐요. 오, 재질도 너무 좋아. 완전 이렇게 여름 느낌, 청량한 반짝반짝. 코튼월드 작가님도 이렇게 예쁘죠? 피스가 굉장히 독특해요. 진짜 코튼월드만의 이런 포근한 느낌이 진짜 너무 좋거든요. 얘는 이렇게 돌고래 튜브 타는 이 친구들도 진짜 귀엽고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펄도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죠? 어, 뭐야? 이거 완전 커요. 이건 지렁이네 작가님 건데 우와, 완전 큰데 2,500원밖에 안 해요. 이렇게, 오, 이렇게 뒷돼지. 그다음에 재질이 진짜 독특하네. 약간 뭔가 옛날에 막 스티커북 이런 거 구매했을 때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신기하다. 너무 귀여워요. 피스도 굉장히 커서 정말 강추입니다. 피스가 큰데 가격이 진짜 저렴하네요. 2,500원밖에 안 해요. 이렇게 무유무유에서 산 제품들 같이 뜯어봤어요. 오늘은 솜솜소소 작가님 택배. 짜잔! 일단 요거 화본으로 분류하신 마테 두 개를 구매를 했고요. 입점처에는 입점이 안 된다 그러시길래 얼른 구매를 했습니다. 푸딩이랑 이런 김밥 단면. 신상팩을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과일 시리즈인데 오! 뒷돼지가 스티커예요. 대박! 메론맛, 포도맛. 너무 그림체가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복숭아맛. 뒷돼지 스티커 요즘 작가님들이 뒷돼지를 스티커로 많이 내주셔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 해바라기. 얘는 이렇게 무지개 홀로그램이 들어가 있습니다. 칼선도 굉장히 이렇게 섬세해요. 다음에는 러브러브 브런치. 유태 스티커인데 너무 귀엽죠? 딱 캐릭터도 카툰 느낌으로 변주를 주신 것 같아요. 뒷돼지 너무 예쁘다. 뒷돼지는 다 스티커고 얘만 엽서 뒷돼지예요. 얘도 스티커 뒷돼지. 얘는 리틀 캣 메이드. 너무 포근포근한 분위기가 예쁩니다. 다음에 레트로 캔디샵. 얘도 스티커. 얘는 레트로 색감을 진짜 잘 살려서 그려주신 것 같아요. 완전 큰 피스인데 너무 귀여워요. 마지막은 헉, 대박! 이거 스티커예요. 해바라기 산책. 오, 완전 반짝반짝. 펄이 예쁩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세트로 구매를 했고요.
재질이 되게 두꺼운데요? 엄청 신기하다. 이렇게 푸딩 2장, 금붕어 2장, 다 칼손이 나있는 제품이에요. 그다음에 어항 2장, 어항 안에 패치워크로 채워주셨어요. 진짜 창의력 대박. 그리고 약간 약통 2장, 그 다음에 검볼머신 2장, 이렇게 총 5종이 세트인 스티커 팩이고, 얘는 뭐지? 스티커 너무 귀엽게 붙여주셨어요. 대박. 이 오트, 이거 너무 맛있어요. 얘랑 대박! 요즘 유행하는 라벨 스티커도 넣어주셨어요. 사실 저도 이제 라벨기를 사서 다 뽑을 수 있지만 그래도 남이 뽑은 게 훨씬 예뻐요. 너무 귀엽다. 완전 센스 대박이신데요? 그다음에 요거 저번 마켓에 덤으로 주셨던 칼선 나있는 팬케이크 스티커. 얘는 원형 도무송. 얘는 오, 칼선대로 떨어지는 도무송이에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얘는 덤으로 넣어주시던 그 실 스티커를 또 넣어주셨어요. 오, 대박. 헉? 그리고 대박. 실스를 한 종을 통째로 넣어주셨는데요? 어머, 이거 없는 건데 대박이에요. 뒷뜨지 엽서인데 오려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호랭 자수방이라는 실스인데 진짜 너무 예뻐요. 이 호랑이 너무 귀엽다. 그래서 이 실 스티커 하나를 통째로 넣어주셨습니다. 이게 다 덤이에요. 대박. 그래서 이렇게 솜솜소소 택배 같이 열어봤어요. 오늘은 아르센 작가님 중동기가 도착해서 같이 뜯어보려고. 봉투가 너무 예뻐요. 일단 제가 구매한 이 핀 배지 너무 예쁘죠? 다이어리에 달려고 샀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핀 배지랑 제가 뭘 샀는지 기억이 사실 안 나요. 얘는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폴라로이드 느낌? 되게 도톰합니다. 그리고 스티커랑 엽서는 아마 제가 확실하게 샀을 거예요.
오, 엽서 되게 엽서가 아닌가? 약간 글씨 쓰기에는 다 번질 것 같은 재질인데요? 앞면은 유광이에요. 되게 신기하다. 얘는 붙여놓거나 다이어리 커버에 써주면 예쁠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얘는 이런 푸딩 느낌 스티커인데 분홍 색깔 유태 스티커입니다. 스티커가 되게, 되게 튼튼해요. 그리고 얘는 프레임 스티커. 안쪽이 이렇게 떼어지는 형태의 프레임, 구멍이 뚫려있는 프레임 스티커. 그다음 얘는 오, 메모할 수 있게 모조지로 되어 있는 이런 태그 스티커. 너무 예쁘다. 스티커가 일단 되게 튼튼하고 크기도 커서 좋아요. 그 다음에 얘는 유광, 근데 여름 느낌의 스티커라서 약간 여름 끝자락이라 한번 사봤습니다. 이렇게. 일단 이건 덤 스티커인 것 같고요. 사각 도무송이에요, 그냥. 얘는 덤인가 봐요. 그쵸? 이런 귀여운 카드랑, 아, 샀나? 기억이 잘 안 나요. 이렇게 귀엽게 떼어지는 스티커랑 이거 진짜 예쁜 것 같다. 메모할 수 있는 스티커 한 장씩 전부 다 이렇게 사각 도무송입니다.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산 거면 한 세트씩 더 살걸. 그 다음은 이렇게 메모를 할 수 있는 모조지 도무송? 얘도 사각 도무송이고요. 그 다음에 오, 얘는 반짝반짝거리는 2022년 적혀있는 원형 도무송. 그리고 얘네는 모조지 스티커예요. 아, 쟤도 제가 구매를 한 것 같아요. 모조지 도무송을. 이렇게 떼어지는 형태입니다. 너무 예쁜데 한 장씩밖에 안 들어있나 봐요. 대박. 몰랐어. 이렇게까지 아르센 작가님께 구매한 것들 같이 뜯어봤어요.